아침 해가 떴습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고 시작해요.
안녕하세요, 하늘냥이에요. 오늘은 실시간을 켰어요. 안녕, 하트님 안녕하세요. 애깨 아닌데요? 바보라뇨. 김밥냐, 반모? 7명? 안 받아요. 수박님, <gasps> 1000명? 받아요. 유부차별? 아, 정말 죄송해요. 아니에요. 모르고 한 건데 뭐. 네, 뭘요? 헤헤, 김치님 감사해요. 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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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. 이거는요, 두 개 합쳐서 1억이에요. 감사합니다, 밤님. 김밥도요. <laughs> 억억이라니, 정말. 아, 용돈을. 아, 여러분, 이제 저 꺼야 되네요. 정말 정말 죄송해요. 다음에 또 켤게요. 그래, 밥, 잘 가. 아, 그 뭐지? 잘 있어. 아, 정말 힘들었다. 아, 정말 다 착하시고. 아, 너무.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너무 내가 불편드린 것 같아. 아, 정말. 아, 여러분 너무 죄송해요. 너무 불편드린 것 같고 너무 화낼 것 같아요. 아휴, 여러분 정말 죄송해요. 다시 또 만나면은, 아휴, 다시 칭찬해줘야지. <laughs> 여러분 너무 해줘. 뭐야, 켜져 있었잖아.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봐요. 헤헤헤. 잘가, 빠바.